네, 삐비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롯데월드에 왔습니다. 이따 봐요. 안녕.
번호 확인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삐비여러분들. 좀 긴장이 되네요.
손님분들께서는 탑승하신 바구니에 번호 확인 완료되었으므로 벨소리와
네, 이제 탔어요.
예!
함께 출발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Let's go!
Let's go!
현진아, let's go! 돌려!
Let's go! 돌려, 돌려.
오,
그렇지. 근데 이거 좀 안 세다. 아, 야, 이거 핸들이 되게 세다. 그지, 현진아?
어, 무거워요.
어, 무거워요.
그래서 빨리 돌리지는 못해.
오,
아, 내가 돌릴게.
네가?
알았어.
아, 평온하다.
어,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올라간다.
오, 올라간다.
으, 으, 이게 뭐야?
<laughs>
이거까지 생각 못했어. 으, 이게 뭐야?
와, 올라간다. 내려간다.
비밀번데.
으아.
으아!
어때요?
와, 꼭대기 올라갔어요.
못하겠어. 아, 무서워.
우와. 어, 아빠 돌려볼게.
아빠가 돌려볼게. 너 엄마한테 와.
어, 무거워. 와! 안 돼. 아빠, 아, 아, 아.
이 정도는 괜찮아. <laughs>
야, 할만해요?
현진아, 어땠어? 어땠어? 소감?
못하겠어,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아직 못하겠어?
무서웠어요?
재밌지 않아? 아빠를.
무서웠어요?
네, 삐삐 다음 거는 그나마 좀 낫네요. 다음 거는 범퍼카입니다.
신났네요, 갑자기 또. 맞아요?
범퍼카입니다. 다음 거는. 어, 트리 있다, 저기. 트리다, 트리.
오, 오.
네, 범퍼카에서 만나요. 안녕.
중단될 예정입니다. 휴대폰 전자기기는 모두 꺼주세요. 별도한 어린이 범퍼카 차량이 작기 때문에 보호자 손님분들께서는 무릎이나 정강이가 차량 충돌 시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손님분들의 안전하게 완료, 출발 준비 완료. 어린이 범퍼카 출발. 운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페달 밟은 상태에서 핸들 좌우로 많이 많이 돌려주세요.
페달을 끝까지 밟아주세요. 페달 끝까지. 페달을 끝까지 밟아주세요.
두 바퀴.
자, 이번 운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페달 밟으신 상태에서 핸들 좌우로 많이 많이 돌려주세요. 아쉽지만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나가시는 출구는 들어오셨던 입구 반대편, 반대편에 활짝 열려 있어요. 두고 가시는 소지품 없는지 차량 내부 한 번씩만 확인해 주세요. 남은 시간도 모험가 신계나 롯데월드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땠어요? 소감 설명해 주세요.
보내가시기 바랍니다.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윤슬이 잘 타고 와. 괜찮아?
현준!
어린이 본인의 오른쪽, 보호자 본인이 왼쪽에 주차할게요. 본인이 보시면 안전벨트 있습니다. 안전벨트는 어린이 본인만 사용할 거예요.
와, 안 무서워? 윤슬이 뿌이. 어.
입구 보이는 안전벨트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 어린이 발판도 없음 입구 보이는 벨트 도와주시고 있으면 불러서 설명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입구 보시면 배터리 보이십니까? 밖에 보입니다. 앞으로 나가시면 반대 방향이에요.
와.
핸들 반드시 반대 방향으로 많이 돌려주세요. 후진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핸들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끝까지 돌려주셔야 후진 가능합니다. 저희 차량에 가방, 전용 이동편의 핸드폰, 전자기기 손에 들고만 계시는 운행 부탁드립니다.
안 무서워? 용기 있네.
핸드폰, 전자기기, 가방과 주머니 좀 많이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들어갔어요.
네, 삐부분들 키가 많이 커서 프리 패스가 됐어요.
음.
네, 일단 이제 지금 뭐지?
슈팅 드래곤.
응, 슈팅 드래곤 할 건데요. 슈팅 드래곤 설명 해주세요.
설명해 주시오. <laughs>
우리가 슈팅을 해서 드래곤을 무찌르는 겁니다.
맞아?
준비됐나요? 기사님?
네! 거짓말일 수도 있습니다.
미사일을 뿅뿅뿅뿅 쏴가지고 용을 물리치는 거예요.
근데 드래곤한테 네가 먹힐 수도 있다는 거.
어,
진짜?
어.
어, 용 나와가지고.
그러면 이게 들, 이게 총이고 저게 드래곤이면 뿌뿌뿌뿌뿌 이렇게 할 거야.
네.
그만.
와, 보스다! 보스!
얘가 끝판왕인가 봐.
우와! 은근히 시원해.
야, 얘가 끝판왕이었나 봐.
오! 야, 나 오만 육천 점!
야, 내가
나, 오, 나 오만 육천 점!
내요. 나요.
나 아니야?
네, 삐부분들 지금 우리는 플라이 어벤처에 있습니다.
네.
여기 이상한 게 그리고 여기도 이상한 톱니바퀴 되어 있는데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거 그 포리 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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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사 디 맞지?
영화. 어.
나는 쓰리디까지 봤었는데 이거 포디라서 전에 현대 모터 스튜디오에서 이거 하다가 <laughs> 울었어요. 그래서 좀 더 커서 도전하기로 했더니 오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포디, 포디는 그때 처음 봐가지고 포디가 좀 신기한데요.
할 수 있나요? 네.
멀미가 나요. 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 수 있어? 네.
오늘 외식하니까요. 감자튀김, 케찹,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짜장 떡볶이.
여기는 탄산음료. 이 탄산음료 이거 딸 이거 다 먹으면 다른 거 먹어도 되죠? 짜장 떡볶이, 그 다음에 버거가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버거 맛있어.
맛있어? 잠깐만요.
엄마 야채 많이 뺐어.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먹을만해요? 버거 맛있네. 소스가 아주 자극적인 것이 맛있네.
음. 음. 오. 어때요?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말로 표현 못해요?
먹을만해요?
맛있어. 제가 이거 추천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제가 추천해줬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여기서 이걸 시키면 맛있어요. 왜냐면 불고기 버거. 짜, 이거 짜장 고기 떡볶이고, 그 다음에 치즈 스틱, 감자튀김, 그 다음에 케첩, 그 다음에 음료수.
이거 먹어봐.
이러면 맛있어요. 오! 그런 방법이
그런 방법이?
<laughs>
나한테 그런 방법이?
짜장, 짜장 감튀네요. 짜장 감튀. 이런 방법이?
네, 떡볶이 좀 드시고요. 이거 짜파게티 소스야, 완전.
음,
그죠? 짜파게티 소스지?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짜파게티 소스네.
농심 짜파게티.
네, 삐비형들 퍼레이드가 시작했어요.
환상적인 비치 축제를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기뻐요.
대박이었다. 네, 삐비형들 지금은 이게 레이저 쇼를 하고 있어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안녕.